네, 안녕하세요. 화가의 텃밭입니다. 오늘은 삼색 버드나무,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분홍색, 아, 분홍색 보이실라나? 분홍색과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초록색, 세 가지 색이죠. 그래서 아마, 어, 삼색 버드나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이렇게 새순이 나올 때에, 어, 색깔이 이렇게 예쁜 분홍색 색깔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와우. 네, 이렇게 끝이, 끝에만 분홍색, 흰색, 그리고 밑으로 갈수록 네, 초록색을 띠고 있죠. 그리고, 그리고 특이한 게 이거 저기 줄기 있죠. 줄기도 여기 이쪽에 보면은 약간 네, 분홍색에 가까운 네, 색깔인데 또 이렇게 갈수록 색깔이 이렇게 변하죠. 네, 이렇게 변하네요. 나무가지 색깔은 네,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음, 꽃처럼 예뻐요. 그리고 얘는 다른 꽃이랑 이렇게 옆에 있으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떤 꽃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삼색 버드나무 옆에는, 어, 빨간색, 빨간색 다홍색에 가까운, 네, 찐 다홍색에 가까운 데이지, 아니죠, 세이지죠. <laughs> 죄송합니다. 세이지. 음, 저도 최근에 들었는데 이거 뭐, 어, 이거를 체리, 체리 세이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버드나무랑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흰색이랑 빨간색이랑 같이 있으니까, 어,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세지 향이 좋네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는 네, 꽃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네, 장미가 있고, 정말 예, 잎이 좋고 향을 맡으면 탁 정말 안정이 되는 음, 허브, 민트죠. 스피아민트 꽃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 향이 좋다. 이렇게 장미가 이제 꽃을 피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옆에 이렇게 있으니까 네, 더 예뻐 보이네요. 음, 세이지 향 같다. 그 다음에 아, 생, 그 버드나무 바로 밑에 있었던 음, 버, 붓꽃이 정말 이뻤었는데 다 졌네요. 시들었어요. 보라색으로 피어 있었을 때 예뻤었는데. 그 다음에 음, 바로 밑에는 이번에 새로, 시, 새로 옮겨 심은 작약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네, 새로 옮겨 심고 물이 부족했는지 네, 꽃을 피우지 못했네요. 그래서 남편이 지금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옥잠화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음, 한 뼘 세이지 꽃이 옆에 떨어져 가지고 옥잠화 위에 이렇게 얹혀져 있네요. 음, 이쁘다. 꽃도 이쁘지만 이 잎이 연두색이거든요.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이것은 한 뼘 세이지라고 그러네요. 굉장히 날씬하게 생긴 벌이 날아다닙니다. 빠르기도 엄청 빠르고. 네.
삼색, 삼색 버드나무 옆에 네, 한뼘 세이지와 또, 어, 체리 세이지 또 장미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